자, 블록체인 관련주들. 자, 시티랩스. 자, 지금부터는 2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위메이드 역시 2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카카오 했고요. 네오위즈홀딩스 역시 이 친구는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대성창투. 자, 손절가 1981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목표는 2800원까지 한번 목표가 잡고요. 자, 케이엘넷. 자, 손절가 2250원 이 자리를 잡고 한번 3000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NAVER 했고요. LG는 손절가를 여기 잡으세요. 82,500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써보세요. 다시 전고점 뚫을 수 있어요. 다시 전고점 뚫으면 다시 문의 주시고요. 자, SBA 솔루션. 손절가 깊이, 깊이 잡으세요. 얘 매집하고 있으니까 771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싸우시고요. 목표는 이 자리 뚫으면 물어주세요. 1185원 저 자리 뚫고 올라가면 다시 문의 주시고요. 한국전자인증. 얘가 지금 매집하려고 지금 뭐 올렸다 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자, 손절가 4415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 다시 한번 올라가면 이 자리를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7000원 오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자, KT 아직 바닥 안 나왔어요. 자, 손절가 여기 잡고 싸우세요. 29,000원, 29,000원 잡고 목표가는 34,000원. 자, SK. 자, SK, 삼성, LG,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가 좀 안 좋은 분위기로 얘도 조금 안 좋은데, 자, 얘도 이제 조만간에 바닥을 찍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돼요. 자, 15만원을 손절가 잡자고요. 15만원 손절가 잡고 목표가는 18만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18만원. SK텔레콤. 자, 위성통신 관련해서 테마를 갖고 있죠. 자, 이 자리에서 다시 들어올 거냐 내려올 거냐, 아직은 다시 들어올 가능성은 조금 적은 모습 보이는데 내려왔다가 갈 가능성도 있고 더 빠질 가능성도 있고 일단 애매한 자리예요. 자, 손절가 43,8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일단 다시 한번 5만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5만원. SBI 핀테크 솔루션. 자, 손절가 여길 잡으시고요. 4,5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전고점 근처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이 자리. 예. 5,500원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고요. 파수. 손절가 7,450원 이 자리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9,200원대에서 한번 다시 한번 보자고요. 라이언시큐어. 자, 손절가 1,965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고요. 목표가는 3,000원대에서 다시 한번 2,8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 2,800원. 한컴위드. 자, 손절가 깊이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밑으로 더 한번 뺄 수도 있어요. 자, 3,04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1차적인 목표가는 5,500원에서 한번 체크하자고요. 유수홀딩스. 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았죠. 얼마? 6,300원. 6,300원 손절가 잡고요. 이 자리 오면은 다시 한번 8,000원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삼성 SDS 들고 가야죠. 신입새들. 들고 가세요. 손절 잡지 말고 들고 가세요. 드림 시큐리티. 얘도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깊이 잡아야 되겠네요. 손절가 2,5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4,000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주연테크. 자, 주연테크는 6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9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 시큐브. 자, 손절가 1,000원 잡고요. 1,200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이니테 아직 바닥이 안 나오는데 손절가 짧게 잡자고요. 여기까지 한번 보자고요. 여기까지. 자, 3,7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다시 한번 올리면은 4,500원에서 한번 체크해요. K사인 손절가 1,295원 이 자리를 손절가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2,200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요. 네오티스 아직 하락 추세가 아직도 살아있네요. 자, 손절가 4,300원 잡으시고요. 목표가는 5,000원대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롯데정보통신 다시 한번 지금 매집하려고 내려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 자리를 손절가 잡자고요. 27,000원 손절가 27,000원 잡으시고요. 전고점 들어올리면 얘를 뚫을 거예요. 자, 32,000원 뚫으면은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